안녕하십니까. 열매마을 55기 배진성입니다. 소정교회는 칭찬할 지체가 너무나도 많아 일일이 모두를 칭찬할 수 있지만 한 명만 뽑아야 한다면 보영이를 칭찬합니다. 보영이는 카카오 라이언을 닮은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칭찬하는 것은 아니고 첫 번째 이유는 책임감입니다. 저는 보영이가 국장으로 있는 성경교육국의 막내로 속해 있습니다. 어느 날 모임에 상태가 안 좋으시길래 걱정을 했는데 다음날 A형 독감이란 소식을 전하더군요. 정말 바보 같을 정도로 책임감이 강한 친구입니다. 두 번째로는 다정다감함입니다. 대부분 제가 진짜 아파서 모임을 빠진다고 했었지만 한두 번 정도는 꾀병일 경우가 <laughs> 있었습니다. 그때마다 보영 국장님은 많이 아프시냐며 다정하게 갠톡을 보내와 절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은근한 유머 감각입니다. 상현이와 결을 같이 하는 듯 하면서도 가끔 자신이 상위 버전이라는 것을 증명하듯 웃길 때가 있습니다. 저는 이런 보영이에게 고맙긴 하고 감사하긴 하다라고 칭찬해주고 싶습니다. 네.